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레미제라블 오디션을 보러 왔습니다. 레미제라블 오디션을 보러 왔는데 친구들을 만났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아, 오랜만이야? 처음 아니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맞아, 원래 저도 코로나 이거 좀 풀리면은 이거 일본에서 촬영하던 거, 아, 그래.
응,
외국 가서 촬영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으니까 한번 그 촬영하는 거를 찍어갖고 올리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결국에는
응.
형님은 어떤 역할로? 장발장 지원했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세나르디.
세나르디에.
김문정 음악 감독은 없었던 것 같죠?
어, 없었어. 제이미라고 알아?
들어봤어요.
제이미 알아? 들어봤어?
응.
그거 오디션 봤을 때 그때 김민정 감독님 있었거든.
음,
거의 거의 최종까지 갔었어. 오늘 만나면 어필 한번 해보는 건데.
혹시나 기억을 할 수 있어요.
아, 맞네, 맞네. 형은 뭐하고 지내?
삶을, 어, 삶을 뭐 즐긴다기보다는 뭐 하루하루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삶을 즐겨?
그럼 어떻게 뭐 돈벌이는 어떻게 하고 있어?
돈벌이는 이런 간간히 뭐 그냥 작은 행사나 그냥 축가나 그런 거나 아니면 최근에 또 지원금 이런 것도 받아가지고 그런 것도 충당도 하고.
고정적으로 축가하러 나가는 건 아니고.
그치, 간간히.
저거 끝났지? 저거 창작준비지원금
나 그거 좀 되지 않았어요?
그거, 그거 내일까지입니다, 신청.
끝난 지? 어?
내일까지야?
혹시 안 하셨으면 내일까지 하시면 돼요.
아, 몰라.
민국이 신청했어? 신청했어, 너는?
나는 예술인 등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저는 공연을 띄엄띄엄 해갖고 이게 예, 원래 제가 알기로는 삼 년에, 아, 삼 년이 아니고 이 년에 세 건인가?
왜 안 했어, 예전에? 세 편이 안 돼? 어, 세 편.
그렇게 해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저는 그게 기간이 띄엄띄엄 돼 있어서 항상 그게 신청하기가 어려웠어요.
아, 음.
아니면은 예술활동 수입으로 활동 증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신청하면 혜택이 많으니까. 그리고 투코풀 센서.
신청해야 돼요. 전 이미 받았어요. 그 코비드 나인틴 홈페이지가 따로 있는데 거기 들어가서 그 확실한 계좌 확인하고 뭐 신청하기 버튼이 있더라고요.
아, 진짜? 음.
네, 그래서 신청 기, 기, 기 수급자라고 해야 되나? 아, 근데 오디오 장비 때문에 죽겠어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왜?
근데 이제 방송에서 노래도 하고 그러거든요.
어, 음. 어디, 채널을 어디서 해?
지금 카카오 음이라고, 이제 카카오 음.
어? 카카오 음?
네. 이게 막 알려지진 않았는데, 거기에 막 케이비에스 성우들 진짜 많고, 막 영화 감독, 영화 배우들도 되게 많고,
음. 그래, 나 처음 들었어. 카카오. 음. 그러면 너는 지금 다른 사람들이 운영하는 채팅에도 들어가 있고 너도 하나를 운영하고 있고 있는데 그런 거야?
사실 제, 제가 운영한 지는 얼마 안 됐고, 음, 종종 가는 채팅방이 있죠.
음. 어. 어때? 하연이는 무슨 노력을 하고 있나? 근데 미국이 되게 열심히 사는데?
아, 그 집에 지금 뭐 펜이라고는 지금 프라이팬밖에 없는데.
아니?
아, 이런 아재 개그.
아니?
너 나이가 몇인데 지금 그런 아재 개그를 하는 거야?
어.
어, 어서 와.
잘 봤어?
어, 어서 와.
어, 여기 야, 초췌하다 엄청.
고생했어.
잠깐만, 너무 힘들어.
왜?
어? 그냥 원래보다 못했지.
공연 잘하고 있어? 멀리
어,
아니, 공연을 한 지금 연습 중이고 이번 주 토요일이 이거야.
다니, 멀리 다니잖아.
그거 너의 역사라고 제가 작년 제외하고 매년 몇 번 했었던 작품인데 삼일오 마산을 이거 그 삼월의 그들 아세요 혹시?
음, 음, 어, 음,
삼월의 그들 원작 그거 그거 하고 있었어요.
재밌네, 이렇게.
그래.
물, 물 줄까?
존맛탱. 왜 너무 맛있어.
먹어, 먹어.
너무 맛있다고?
뭐야?
너무 맛있어.
퍼지 케이크?
단호박 치즈케이크.
오, 잘 먹을게.
맛있지?
음,
<laughs> 너무 내 스타일인가?
음, 맛있다.
보자.
맛있네. 그래, 맛있게 먹어. 많이.
이거 왜 오빠 되게 멋있어졌다.
그때가 너무 그지 같았지?
<laughs> 아, 애초에 오늘 내 노래 들었으면 이런 선생님한테 내가 레슨을 받는 이랬을 뻔했어.
너무,
괜히, 괜히 똥구멍처럼 놀랐어.
왜, 왜?
잘했어?
나? 그냥 짧고 굵게 딱 한 거야.
짧고 굵게 잘했어요. 짧고 굵게 한 이십 초.
그러니까 혜령이 무슨 이십 초라고 혜령이도 이십 초를 준비했다. 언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무슨 이십 초를 준비해.
아, 혜영 누나도?
응.
나 지금
언니 원래 십 초 준비하려다가 <laughs> 십 초?
아, 자식.
아.
예수님 뭐 불렀어?
하지만 침대에 달빛뿐 미스 사이공.
노래하라고는 안 했는데, 그치?
음.
아, 망했어 진짜. 나 겁나 잘하는데 원래.
잘하지.
진짜 진짜 겁나 못했어. 아, 혜령이 이렇게.
어, 맞네.
어? 이야.
오빠가 좀 나도, 나도 예쁘게 나오는 것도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아유, 그럼.
이게 뭔데, 오빠?
너 예쁘게 나오지.
오빠, 이거 뭐예요?
너 예쁘게 나와.
이거 뭔데?
브이로그, 브이로그.
아, 진짜? 아, 그럼 약간 안녕하세요.
봤을 땐 달랐어.
저는 대성 오빠
내 느낌이 달랐어.
맞아.
그래서 둘이 같이 왔잖아.
제자이자
와,
제자래.
동료이자
침대에서는 나, 나만 놔두고 물이 빨리 사라지는 거
뭘 제자야.
동료이자
보고
내가 아까 그 얘기를 했거든.
어, 예뻐하는 동생.
같은 동네라서 이렇게 항상 같이 갔다 오고 하더라고.
예뻐하는은 모르겠고,
근데
예뻐.
예쁜 동생,
녹음하는 그날조차도 같이
어, 뭐.
미인 동생, 예쁨을 좀 보여줘.
오더라고.
써미.
이제 뭐 약간 이제 약간 이제 수술하려고 이제 그만 끼고.
어, 실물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라이브 아니야 지금.
<laughs>
어떻게 지냈어?
이런 거 하...
공연 잘 하고 있었어?
저요? 네.
하는 거야? 하- 끝난 거야?
뭐, 다 부르긴 했지.
하는 거야 지금?
끝났어요.
공연 끝났어?
끊진 않고.
네, 끝나고 이제
음,
내
교육하는 거야.
일 돈 벌 수 있는
손을 잡을 지질게.
음,
공연하고 이제
기본적인 실력이 있으니까. 그래도.
장기 공연이 안 들어오네요. 사월. 아, 너무
아,
괜찮아?
반가워요.
그러니까,
오빠랑 오랜만이어가지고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오빠
너무 벽이 높아. 벽이 너무 높아.
그러니까.
다 애기들, 애기들이어가지고 그냥 경험상.
갈까봐.
그래 나도 아 너무 반갑더라고.
네.
<laughs> 여기 보는데 맨 처음에 민국이를
네.
그래서 애, 애들한테 갔더라도
만났어.
어.
선생님 붙어야지 막 약간 그게 있잖아.
버스 안에서 딱 만난 거야. 그래서 아 민국아 그러고
아.
나 떨어져 이렇게, 이렇게 말하기가 좀 그러니까.
어 딱 올라갔는데 하연이가 있네.
네.
그리고 내려오다가 예슬이를 만났네.
어. 예슬이. 아.
깜짝 놀랐잖아.
어.
이 오빠 나.
아.
시급에 가는 건데 드셔보시면.
어, 서비스인가요?
어, 감사합니다.
네, 치워드릴까요?
어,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요것도, 요것도 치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네.
와, 사장님 최고!
저만.
서비스? 아, 여기 서비스로 또 이런 걸 주셨어?
네.
아.
민국 긴장했어?
그냥 주세요. 예.
긴장, 긴장, 긴장했어?
이게,
그래, 그냥.
긴장했어?
아, 왜 긴장하고 그래?
아니, 이게 이렇게 자르면 안 되겠네.
맛있다. 어때? 먹어봐.
음! 맛있다.
아닌 것 같아, 딱 봐도.
음, 맛있어, 맛있어. 엄청 강할 줄 알았는데, 초코보다 더 향이 좋아.
아니야? 음, 너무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아, 오렌지, 오렌지.
아, 이거 진짜 콩 한 조각 나눠 먹는구나.
야, 진짜 맛있다.
응, 정말 오래 걸렸어, 나.
어떻게, 어땠어?
음,
어, 잘 봤나 보다. 이런 느낌이면은 잘 본 것 같아요.
어, 살짝?
예.
아니, 그냥
음.
그냥 하고 나왔다 그러면 잘 본
제가
아, 평소,
거죠.
이십 초 불렀거든요.
예.
어.
뭐 이랬다 저랬다 할 것도 없고 그냥 내 하고 싶은 거 하고 나왔다?
음.
그냥 느, 느낌이 있잖아.
네. 그냥 당당, 당당하게 했다.
당당하게. 만족해?
네.
오케이.
모니터가 있어서 그런지 뭔가 내가 안
응, 응.
음,
봐도 나를 이렇게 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으니까
아,
맞아, 내 분위기가
음,
기분이 응, 언짢지가 않았어요.
좋더라.
언짢은, 언짢은 그런 오디션 있지
음, 맞아, 맞아.
음.
않습니까? 막 갔는데 괜히 기분만 안 좋고 막 결과가 어떻게 나지도 않았는데 보고 나오면서부터 아,
맞습니다. 음.
음.
막 약간
나 완전 못했더만, 언니. 나 녹음한 것도, <laughs> 나 녹음해놨는데.
잘했는데? 아, 진짜?
진짜 무슨 악지르고 막.
전혀. 내가 그런 느낌 아니었어.
자기한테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어, 나는, 나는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언니, 날 너무 사랑해.
아,
유이보다.
언니는 뭐, 배경 뭐 찍어놨어?
네.
판티.
어, 하나?
펀팅?
어.
방티.
펀팅?
판티냐.
아, 에코님 하나만.
에코닌 할 수 없고.
아, 에폰이 하나?
응.
음.
아, 날 알면 뽑아줄 텐데.
옷 갈아입고 오니까 아, 에코닌 너구나 이걸 알겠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혼자 있는 시간도 무조건 막 엄청 필요한데 그 사람들이랑 계속 얘기하고 이러면 에너지가
어.
음. E야, E?
딱 봐도 이잖아. <laughs> 언니 나, 나 그냥 봐도 이잖아. 언니, 언니도 E 아니에요?
난 I.
진짜?
음.
음, 아이가 내성적인 건가?
아, 그렇구나.
좀, 어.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에너지를
좀 더 그 에너지를 받는.
아, 받는 스타일. 혼자 있을 때 에너지를 받는 스타일.
내가 지금 뺏기고 있어요.
뺏기고 있다고?
이러고 이제 집에 가가지고. 아, 와이프 사랑하세요?
그럼요.
얼마나 되셨죠?
오빠 엄청 사랑하지?
하늘만큼 땅만큼요.
아니, 얼마나 되셨냐고.
아, 얼마 되냐고요? 아, 죄송해요.
에이아이, 오빠.
아니, 질문 순서가, 질문 순서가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다른 질문 순서를 바꾸면은 대답이 잘못 나올 수 있어요.
아, 너무 당황했어. 아,
아, 그렇다고.
아, 예술 엄청 바쁘지.
예슬이가 진짜, 진짜, 진짜 부지런.
그렇다고.
나는 가만히 못 있어. 가만히 좀 있어야 되는데.
<laughs> 가만히 좀 있는데.
좀 함께 움직여야 돼. 함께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돼.
어, 음,
함께 움직일 수 있는 사람?
각 예술이 감당할 사람은 광영 말고.
내가 왜 감당이 안 돼?
아, 왜?
내가 왜, 왜, 내가 왜?
<laughs> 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너의 그 텐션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
어, 왜 감당이 안 돼? 오빠 내 텐션 감당이 안 돼?
아니, 너무 좋은 텐션인데 난 그래서 항상 너를 되게 되게 존경하듯이 봤잖아.
어.
와, 예슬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렇지.
아니, 그래서 감당이 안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난 좋, 좋지, 좋지.
왜 감당이 되는 거는 왜 광희 오빠밖에 없다고 한 거야? 그 오빠도 날 감당하지 않아?
민국이 많이 당황했지, 지금. 약간 좀
아니, 그 내
오빠, 약간
당황스럽지.
말은, 내 말은, 그러니까
좀
음.
네, 말을 잘해야지.
약간 좋다는 거지. 이게 경외심이니까 약간 좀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데 안 된다.
말이, 말이 다른데.
말이 좀 안 맞지 않아?
약간
그치?
음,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
아마 좀 정리 안 될 거야, 지금.
어, 지금 정리 안 될 거야, 지금.
여러분 다 안전하신 거죠?
음,
나 걸렸었어.
얘도 걸렸다고 하더라고.
어, 오빠 걸렸었어. 언니는? 걸렸었어?
아, 누나도?
언제?
어.
너도 걸렸었어?
형은 안 걸렸어, 근데?
나 삼월 삼일 날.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아, 대박이네.
오빠는요?
나는 안 걸렸었지. 청정지역이야, 나.
오빠 갑자기 짐 싸고 나가신 거 아니야?
아니, 오빠.
슈퍼 항생체라는 게 있대. 갑자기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오케이, 네.
그러니까.
그 슈퍼 항생체가 있을 수도 있어.
아, 오빠가?
아니, 너도.
나도?
항생체가 아니라 항체 아닐까?
아, 항체죠?
그치.
예, 네, 항체. 가끔, 가끔 단어가 헷갈리더라고.
오빠 너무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좋죠?
어, 진짜 너무 반가웠어. 아까 전에.
그니까.
근데 어색하다.
어.
왜 어색해?
너가 너무 바빠.
그냥 우리 얘기를 하자.
아니, 누나 어색하지 않아. 그냥 요런 느낌이 어색한 거지.
민국이 오빠. 너만, 너만 그런 것 같아.
그때랑 느낌이 달라서.
미국인 되게
그때랑 느낌이 달라서.
달라?
좀 거리 두는구나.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때 술자리에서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민국이 너 혹시 나
어, 나는 감당 안 된다 그랬으니까 언니는 감당해.
그래서 그래서 어...
뭔 소리야 이게.
응?
형 나요?
나 결혼한 사람 만나고 싶고 이런데 만나는 게 점점 좀 쉽지 않은 것 같아. 내가 누굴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내가 점점 약간 뭐가 어, 이렇게 막 뜨거운 막 이런 게 이제는 없으니까.
어,
언니 뭔지 알죠? 예전에는 뭔가 뜨거운 뭐 열정적인 사랑 뭐 이런 거 다 해보셨잖아요.
음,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되니까 약간
음,
물 흐르듯 그런 남자를 만나야겠네.
물 흐르듯 스며드는.
어, 물 흐르듯 그냥 잔잔한 이렇게.
어, 그럼 너무 좋지. 근데 그러니까 남자들은 좋다 그러면 막 촥 이런 사람들이 많잖아.
음,
야, 그, 난 몰라. 그 사람, 그, 그 사람들은 그랬어. 그러니까 나는 너무 부담인 거야.
음. 그래, 오히려 예슬이가 약간 그런, 그런 남자 좋아할 것 같은데.
나는
약간 돌, 직진 남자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아, 부담, 부담.
약간 아닌가 보다.
사람 만나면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
어.
말하는데 슬프지?
왜?
아니, 말하는데 너무 슬퍼, 이게.
어?
나는 안 슬퍼.
날씨의 영향이 있나? 우중충해가지고 그런 느낌.
공개 구원이라도 한번 할래요?
아, 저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아, 진짜요?
자연스럽게 이게 스르르.
아, 스르륵, 스르륵.
알지, 이게?
알았어.
자만추.
알았어.
그치, 형처럼?
물 흐르듯이, 물 흐르듯이.
우리 예슬이는요, 너무 한꺼번에 직진하면 부담이스러워요.
천천히 다가가길 바라고.
천천히 다가와 주실 남자분이 계시면,
그것도 내 스타일이 내 스타일이어야지 천천히
네.
그러니까 이게요,
다가와.
아, 그건, 그건 맞아.
하나하나 알아가면은 이게, 이게 많아요, 이게.
아, 아까 나갔어야 되는데.
아, 몰라요.
이게 배차 시간이 칠 분이니까 금방 올 거야.
어,
아, 그래, 지금 이미 건 늦으니까.
그러니까. 아휴, 우리도 근데 슬 일어나야지.
네, 일어나야죠.
우리도 다 일어나야 되잖아.
오랫동안 재밌게.